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에 대한 중국 미디어와 네티즌의 반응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국이 우즈베키스탄을 꺾고 결승에 진출했는데 이에 대한 중국의 시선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미디어는 한국 남자 축구팀이 3회 연속으로 아시안게임 결승에 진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관심은 단순히 스포츠적 성취를 넘어 병역 면제에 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아시안게임에서 우승하면 병역을 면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국 미디어에서 크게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시안게임 금메달은 병역 면제의 티켓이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선수들에게는 더 큰 의미와 부담이 따르는데 중국 미디어 역시 이 부분을 강조하며 보도하고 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 역시 병역 면제에 대한 이야기가 많습니다. 일부는 이를 부정적으로 보기도 하며 스포츠를 통한 병역 면제는 과연 올바른 것인가? 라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반면 일부는 한국 선수들이 더 큰 부담과 압박 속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보이는 것은 칭찬할 만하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병역 문제는 단순히 군대 문제를 넘어 사회적, 문화적 측면에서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은 한국과 중국 사이의 병역 문화 차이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결론. 스포츠 이상의 의미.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은 단순히 스포츠 경기를 넘어 사회적, 문화적 이슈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중국 미디어와 네티즌의 반응을 통해 볼 때 이 경기가 한국 내외로 얼마나 큰 관심을 끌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한국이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병역 면제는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여기까지 중국 미디어와 네티즌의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시죠.
중국 남자 농구 선수들도 강제로 군대에 보내면 안 될까? 중국 남자 농구 선수들 신체 검사도 통과 못할 듯. 어차피 한국과 일본의 결승이 예상된 결과임. 근데 중국 선수들은 진짜 홈인데 무슨 준비를 했던 거야? 이번에는 일본 응원할 거야. 한국 선수들 다 군대에 보내버리라고 이제 일본 응원하자. 우리 남자 농구 선수들도 군대 보내고 축구 선수는 탄광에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 한국 선수들을 국가 지키게 만들자. 일본은 유럽에 뛰는 선수 부르지도 않았음. 한국은 병역면제 때문에 유럽에 뛰는 선수들 불렀고 한국 금메달이 당연함. 아시안게임은 차출 의무가 없는 대회니까 부르지 않은 게 아니라 차출을 하고 싶어도 못함. 중국 남자 농구 선수들도 고비 사막 보내서 나무 심게 하자. 중국 남자 농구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걸 보면 아시안게임에서 성적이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결승전 하루는 일본팀을 응원하자고 무슨 군대를 피하려고 그러냐. 그냥 갔다 와라. 우리 남자 축구대표팀은 지금 어디서 뭐하는데 이렇게 훌륭한 한국 대표팀 선수들이 군대를 가지 않으려고 하다니 너무 아쉽다. 일찍 결정되든 빨리 결정되든 결국 군대는 갈 듯.
중국은 우승 못하면 연봉 반으로 삭감하거나 고속열차나 비행기 탑승 못하는 불이익 주는 정책을 만들어야 함. 영중국에도 도입 시급함. 국대 축구 결과가 좋지 않으면 바로 군대로 보내버려야지. 중국 남자 농구팀과 축구팀 선수들 모두 군대에 보내버려. 도저히 짜증나서 못 보겠어. 한국이 소일본 수비를 넘어설지 궁금하네. 저 경기를 한국의 병역 관리자도 보고 있는 거겠지. 일본 우승 문제 없겠지. 동아시안컵에서도 일본 3군이 한국 2군에 대승했잖아. 이번에 보니까 일본의 대학 선수들도 있던데. 한국에 이기기는 힘들 듯. 일본 팀도 만만치 않던데. 평가가 좋더라고. 아시안게임은 한일컵 대회인가. 저번 대회도 한국과 일본의 결승이었는데 일본이 이번에 또 질 듯. 과거 잘못이 많아서 다른 나라에게 잘 보여야 하거든. 일본도 싫지만 한국도 싫어. 그냥 한국 선수 군대 갔으면 좋겠어. 지난 대회도 한국팀은 일본의 어린 선수 상대로 우승했음. 제발 중국 남자 축구와 농구도 못하면 군대 보내라고. 이번 대회 일본팀은 한국을 상대하기에는 너무 약한 것 같아. 이강인을 군대 보내느냐 아니냐의 싸움이겠네. 일본이 한국 이기기는 불가능. 일본 경기 좀 봤는데 솔직히 결승까지 온 것이 신기함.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못했거든. 근데 또 신기한 게 경기는 지배를 못하는데 득점을 많이 함. 아시안게임이든 아시안컵이든 왜 중국팀 관련 뉴스는 없는 거야. 너무 씁쓸하다. 우리도 한국을 본받자. 중국의 3대 스포츠 선수들은 앞으로 국제 성적이 좋지 못하면 군대 보내는 거야. 한국 동기부여 대단한 듯. 우리는 성적 별로면 그냥 감옥 보내자. 5년 전 손흥민 군대 면제가 기억난다. 지금 그는 아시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선수가 되었잖아. 이병 이강인 송나라였으면 성적 좋지 못하면 우리 남자 축구팀은 바로 참수. 한국 일본 결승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라고 기사까지 쓰는 거야. 우승은 소일본이 해야지 더 재미있을 것 같음. 일본 여러 경기 봤는데 결승까지 온 것도 기적이었어. 한국 상대로는 여러 가지로 부족한 팀이야. 군대가 얼마나 좋은데 빠지려고 그러냐. 한국과 일본 경기는 언제나 재미있음. 그러니까 한국 우승 못하면 바로 38선으로 가는 거야. 일본이 이기기를 처음으로 바라는 순간. 뭐라고 이제 강도까지 응원하는 거야. 그러고도 창피하지도 않냐. 중국 남자 축구 선수들은 중국에 태어난 게 엄청 운이 좋은 거야. 남미에서 태어났으면 살아남는 것 자체가 힘들어. 중국 남자 농구 선수들도 빼먹지 말라고. 한국이 지난 대회처럼 일본전에서 병역 면제를 위한 극적인 경기를 할 수 있을까? 일본이 반드시 이긴다. 일본 경기 못 봤지. 일본이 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 한국 선수들이 일본의 대학이나 리그 선수들보다 더 기량이 뛰어나다고. 한국과 일본 경기는 엄청 치열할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우리 3대 스포츠인 축구, 농구, 배구 선수들도 군대 보내면 죽기 살리고 뛸 텐데. 군대 면제는 징역 2년을 면하는 것과 비슷한 거겠지. 우리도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은 제도인데. 이번 우즈벡전 멍청한 부심. 그게 딱 수준 떨어지는 심판 수준을 보여주는 거지.
멍청한 쿠웨이트 부심인지 악질적인 중국 부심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주심 쿠웨이트 부심 쿠웨이트 중국 경기 보니까 부심 제대로 뛰지도 않더만. 무슨 대각선에서 서서 오프사이드를 판독한다고. 그리고 이번 오심이 최근 리버풀전 오심과 뭐가 틀리나 똑같은 오심인데 뭐 하나는 골이 들어갔고 하나는 안 들어갔다고? 그냥 똑같은 오프사이드 오심이지. 공격 흐름도 다 안 끝났는데 이미 깃발 들고 있더만. EPL 심판 보면 절대 공격이 다 끝나지 않은 시점에 오프사이드 깃발 들고 그러지 않음. 왜? 자기가 오심할 수도 있으니 공격이 다 끝나기 기다리는 것. 우리 선수들 공격하다가 이미 그 깃발 보고 공격을 포기하더만. 어차피 골을 넣어도 VAR도 없고 번복도 안 될 거란 걸 알기에. 이렇듯 아시아 축구는 저질적인 심판 수준 심판 매수 오심 그 저렴한 심판들의 악질적인 판정이 그 축구 수준을 다 망치고 있는 것. 지금 EPL은 그 리버풀전 오심 때문에 심판위원회에서 사과하고 경기 녹취록까지 공개하고 하던데. 근데 이번 아겜 오심 누가 사과했나? 여축 북한전도 마찬가지이고. 어찌 보는 시청자보다 더 축구를 모르고 수준 떨어지는 저런 것들이 심판을 하고 있으니 특히 태국이나 중국 심판들 차라리 축구공에 위치 추적기 붙이고 선수들도 위치 추적해서 그냥 AI로 오프사이드 판정하는 게 낫지. 근데 그게 그냥 심판의 수준 떨어져서 그런 거라면 오히려 다행이지. 다 알면서 고의적 악의적 편파적으로 판정을 하니.